와, 맛있겠다.
맛있겠지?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 아우, 차가워, 씨.
음료수 이번엔 너가 따라.
어, 소리 난다.
그렇게 맵지는 않을 것 같은데?
어, 난 왜 이렇게 매운 내가 나지?
그때 그, 그 불족발처럼 매운 연기는 안 나는데
그 정도는 아니지. 이건 아빠가 한 건.
이게 그 고추장이 너무 많으니까 너무
이거 고추장 조금, 고춧가루, 마늘, 간장, 설탕, 참기름
고추, 고춧가루, 마늘, 간장, 설탕 우리 레시피예요. 알려준 건데요.
이렇게 막 섞어서 만든 거.
어머니 물김치 맛있어요.
어, 좀 탄다? 아, 이 양념이라 그러구나. 약하게 줄여야 돼. 됐어. 아, 이거 색깔은 좋다. 그지? 색깔은 현재 좋아.
음, 뼈다 보니까 하나도 안 뜨거워요.
이걸로 찝어. 이거. 이걸 써야지. 오, 연기 난다. 어디 한번 볼까? 뜨거? 응? 약간 무슨 맛하고 비슷한 것 같다?
비비슷한데?
응? 무슨 맛이지 이거? 응? 괜찮은데? 그지?
응? 먹어본 듯한 맛.
그지? 무슨 맛이었더라?
음.
어디서 먹어봤는 듯한 맛인데?
진짜 뜨겁습니다.
오, 오, 바닥에 안 떨어졌다.
어, 이런 거 괜찮다. 은근. 여기다가 설탕하고 참기름 조금만 추가하면 괜찮을 것 같아.
길거리에 파는 것 같아. 파는 것처럼 진짜 막 엄청 학교 갔다 오고 딱 먹는 그 맛.
팔아볼까? 뜨거워, 태호야. 엄청 뜨거워.
이거 하나에 백오십.
밑에는 차갑다고 했는데 괜찮아. 맛있게 됐어.
음.
응. 음.
여기도 갈비 들었어요?
응.
태호 거. 아, 네 개 넣었지?
야, 그럼 건져봐.
왜? 얘 먹어.
갈비 킬러.
형아, 잘 먹지. 음. 야, 이거 맞아.
음식은 남기는 거 아니었어요.
이걸 잘 발라 먹었다. 아, 태호가 예상외로 또 먹네, 이게? 안 먹을 것 같은 걸 또 먹네? 그지, 민성아?
빨갛다고 무조건 안 먹는 게 아니네요.
그러네. 알 수가 없네.
잡식 같은데? 초식도 아니고 육식도 아니고.
맞아. 정답이네.
이걸 좀 몰랐어요.
아, 이제 여기 거 먹어야죠.
누구는 몰랐어?
누구는 안 줄 알아?
태호가 또 이거, 이런 매운 거는 또 먹네?
이제 갈자였구나.
아, 오늘은 또 치고 가네.
음, 안 먹네?
음. 아니, 아빠 주세요.
그냥 가지고.
아빠 많이 못 드셨잖아요.
아빠 많이 먹었어. 이거, 이런 것도 남으면 막 뜯어 먹어야 돼, 이거.
음.
아깝잖아. 이런 거. 에이, 태호 놈이 이거 뜯어 먹는다더니
다 갖다 놓고 나왔네?
조금 뜯어 먹었구나.
아.
와, 땀난다.
응? 땀나?
그냥 맛있으면 돼요.
아, 나 지금.
아니에요.
음. 어구. 음.
잘 됩니다.
아우. 오늘은 다 맛있게 먹었다, 이거. 성공했어.
응.
맛있게 먹었습니다.
잘, 잘 먹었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 아, 잘 먹었습니다.